혹시 요즘 들어 웃을 일이 줄어들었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중년이 되면서 웃음이 줄어드는 걸 스스로 느낀 적 있으셨을 겁니다. 거울을 보며 웃는 모습이 어색하게 느껴지거나 모임에서도 예전처럼 크게 웃지 못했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웃음이 줄어드는 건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닙니다. 우리 삶의 환경과 신체적, 심리적 변화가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웃음이 줄어드는 만큼 우리의 몸과 마음, 관계에도 변화가 생기죠. 오늘은 중년이 되면서 웃음이 줄어드는 이유와 웃음을 되찾았을 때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중년이 되면 웃음이 줄어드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심리적인 요인입니다. 가족, 직장, 경제적 문제 등 많은 책임이 집중되는 시기라 웃음보다는 문제 해결에 몰두하게 됩니다. 신체적인 변화도 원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즐거움을 느끼게 하는 도파민의 분비가 줄어들고 여성은 폐경, 남성은 테스토스테론 감소로 인해 감정 표현이 둔화됩니다. 사회적 요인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젊은 시절에 비해 관계가 축소되고 중년은 점잖아야 한다는 고정관념이 웃음을 억누르기도 합니다. 사실 이렇게 웃음이 줄어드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웃음을 되찾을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웃음을 되찾으면 우리 몸과 주변 관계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먼저 웃음은 신체적으로 큰 효과를 가져옵니다. 미국 로마린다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가짜 웃음이라도 십 분 이상 지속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하고 면역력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오십오 세의 한 여성은 웃음 요가를 시작하면서 만성 두통이 완화되고 기분이 점점 밝아졌다고 해요. 웃음은 관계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가족과 사소한 농담을 나누며 웃는 순간 대화는 부드러워지고 엄마가 요즘 많이 밝아지신 것 같아요 라는 말을 듣게 될지도 모릅니다. 웃음을 되찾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거울 앞에서 웃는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엔 어색하더라도 몸은 웃음을 기억하고 반응하기 시작할 겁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소소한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웃음은 전염된다는 말처럼 당신의 웃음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겁니다. 운동이나 취미 생활처럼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스트레스가 줄어들면서 웃음도 자연스럽게 늘어날 것입니다. 특히 남성들에게 웃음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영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웃음은 남성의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주며 심장병 위험을 삼십 퍼센트 이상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미국 메릴랜드 대학의 연구에서는 웃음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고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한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중년 남성들에게 웃음은 건강과 행복을 동시에 지킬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비결입니다.
가벼운 농담이나 작은 웃음이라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웃음은 당신의 몸과 마음을 살리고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더 따뜻한 당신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웃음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도구이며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지금 당장은 어색할 수 있지만 작은 실천으로 큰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오늘부터 당신의 웃음을 되찾는 여정을 시작해 보세요. 웃음으로 가득한 내일을 기대하며 당신의 삶에 응원과 따뜻한 마음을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